지금 보시면 이 불 꺼져 있잖아요. 이제 불 꺼놓은 거예요. 전등 있죠? 여기도 있죠? 예, 여기도 있잖아요. 이 화장실에는 제가 이제 전등 켜놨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요 어차피 저 혼자 사니까 설거지 해요. 이렇게 설거지 하면서 하면은 요 등에서 여기 서 있으면 얼마나 따가운가. 엄청 따가워요. 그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 그 엄마들하고, 응? 집에서 설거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저 여기서 설거지 하면은 얼마나 막 저 발 밑에 있잖아요. 막 따갑게 하고 하는지. 그래 나도 꺼놓은 거예요. 그래서 청주에서 그 지한이 누나 있죠? 지한이 누나가 이제 그래요. 왜 불을 계속 샤워할 때도 이제 꺼놓고 하고, 저도 화장실에서 이제 앉아 있으면은 보세요. 여기 있죠? 예, 등 있죠? 여기 앉아 있으면은 엄청 발이 따가운 거예요. 막 아프고. 그런데 밖에 거 불을 켜놓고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켜놓고 할 때도 이제 따가워서 아파서. 예? 이게 왜 그러느냐면은 이게 이제 방역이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그 요 위층 아래층 이 사람들이 둘러싸고, 예, 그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예, 방역이라고 그 짓거리를 하면서 요 이제 그 요 안에 기계 뜯어보면은 형광등에 뜯어보면 그거 있어요. 그거 그 뭐지? 뭐 도란스라고 하나요? 예, 작은 도란스 같은 거? 예, 그런 거 있고 기판도 있어요. 조그만 거. 예. 그걸로 해가지고 뭘 하는 것 같아요. 정말 통증이 장난 아니야. 예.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뭐를 그 하냐면은 불을 꺼놓으면은 어두운 저자들이 불을 꺼놓으면은 귀신 들렸다. 응? 어두운 자들은 그런 걸 좋아한다. 귀신 들렸다. 응? 정신과 의사들이, 이 새끼들이 개쓰레기 개새끼들이, 예? 요 상노모 새끼들이 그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요 새끼들 하는지 그래봐. 이 개새끼들 약 날라오는 거. 예? 이 새끼들 쓰레기 새끼들이야 이거. 이 새끼들 저 감옥에 저 무기하고 사형 선고 좀 주십시오. 예? 국민들이 이 짓거리 하고 앉았어요. 요 개 쓰레기 새끼들 대한민국 땅을 국민들을 다 이지랄하고 있어요. 얼마나 아프고 저 고통스러우면 저도 불을 꺼놨겠어요. 예?
약한 여인들 가지고서 그런 짓 하면 혼나 이 새끼들아. 엄마하고 저 와이프하고, 어? 너희들 뒤치다꺼리 다 하잖아. 그치? 남자들 말이여. 2000년 시대나 지금 시대나 똑같아요. 개 상놈의 새끼들, 응? 쓰레기 새끼들. 십자가 달렸을 때 두 여인이 왔지? 12제자 70명, 응? 70문도들 아무도 안 왔어 이 새끼들아. 왜 안 왔겠어? 응? 도망가서 지들도 뒤질까봐 삭 도망가고. 야, 이 상놈의 새끼들아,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내가 그렇게 가르쳤냐 이 개새끼들아. 마리아 엄마하고 다른, 어? 다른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인가? 어? 막달라 마리아 이 새끼들아. 뭘 막달라 하는 거야 이 상놈의 새끼들아. 다른 두 여인이 왔다고 했지. 응? 아버지한테 얼마나, 어? 아버지, 이 고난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응? 남자 새끼들은 하나도 안 오고 약한 여인들이 그렇게 해야 되겠냐 이 새끼들아. 여인들을 그렇게 괴롭혀야 되겠어? 응? 이런 개새끼들을 봤나. 그 남자들 보고 개새끼라 하는 거요. 정치인들 보면은요 개새끼들 많잖아. 너희들 배지를 다 압수요 개새끼들. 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아주 그냥. 오죽하면 이 새끼들아 너희들, 어? 차라리 광섭이가 다스리는 게 낫디야 이 개새끼들아. 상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나는 근데 그 더러운 자리는 싫어. 거기 올라가면은 다 도둑놈 되는 기여 이 새끼들아. 뭘 높은 자리로 올라갔다가 지랄 돌아앉았어? 이 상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높은 자리. 지금 저 대통령은 몇 명 올라가 있냐? 13명이요 14명이요? 어? 윤석열 지지야. 그리고 다 내려와 이 새끼들아. 너희들은 하늘이 택한 자가 아니여. 어? 윤 총장만 택한 게 이 새끼야. 황교안 저 영감하고 윤 총장하고 그 둘이를 지지하는 겨. 나라서는 하늘에서도 그렇고 둘 다 지금 저기 하고 있잖아. 황교안 영감은 저 부정선거, 어? 나타내시고, 윤 총장은 법으로 다스리고, 불교와 기독교, 어? 그래 하고 있잖아. 정신들 차려. 그만들하고. 나 허리 아파 죽겠어. 사고가 나서 그런가 허리가 끊어지겠다. 응?
나 누나가 저 우리 누나 곽은숙이 누나 저 대전에 있어. 둘째 누나. 그 누나요 과부요. 과부 누나가 나 여기 저 보증금 여기 내가 이거는 얘기를 하려는데 안철수 저 형님은 정신 차리시고, 응? 철수 형님 정신 차리셔. 여기 저 내가 여기 있는 데가 저 안선자, 어? 선자 누님, 철수 형님 저 집안에 안선자 누님 요 집에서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내 누나 곽은자 누나가, 곽은숙 누나가 요 선자 누나한테 120만원 보내가지고 보증금 100만원, 달세 20만원. 내가 여기 살고 있어. 어? 철수 형님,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어? 둘이 협치해서 손에 손잡고 해서 국민들이 이걸 개혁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예? 철수 형님 저 박사잖아요. 박사. 어? 대한민국 IT 강국 아니요? IT 강국? 5G. 우리 저 앞으로 미래는 내가 미래에 대해서는 내가 요 써놓을게요. 네, 기록해 놓을게요. 앞으로 대한민국에는 이제 전봇대가 다 없어요. 예? 전봇대. 진미령 누나, 저 미령이 누나 있잖아요. 진미령 누나. 그 누님이 저 미국에서는 미령이 누나 저 아버지를 영웅으로 모셔요. 예? 미령이 누나 저 신랑이 저 처음에 누구예요? 청주 큰형님, 용식이 형님. 예. 용식이 형님이랑 같이 계시다가 진미령 누나가 전유성이 전봇대라고 그래야. 전봇대. 전유성 형님. 딸내미가 남한에서 저 그 커피인가 뭐 그런데 뭐 하는 것 같더라고. 전유성 유성 형님. 예. 남원에 있어 딸내미가. 예. 내가 남원에도 몇 번 갔고. 전봇대가 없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이제 택시, 하늘나는 택시가 이제 대한민국은 막 돌아다녀요. 전봇대가 없어야 돼. 땅으로 전기는 매몰시켜요. 알겠지요? 예. 그래야 환경이 좀 깨끗해지고 많은 것도 되고, 주차시설, 주차 공간이 좁으면은 앞으로 동네 주민들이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주민들이 땅이 좀 부족하잖아. 하늘로 세우면 되잖아, 주차장. 예. 하늘 주차장. 유튜버 많이 봐요. 그런 많이 나와 있어. 나는 다 알고 보고 있고 하니까 대한민국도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지 윤 총장이 다 해요. 윤 총장 좀 지지 좀 부탁드려요. 예. 철수 형님 같이 손 잡어. 뭘 망설여. 국민들이 원하는데. 내가 요 저 안선자 누님 집에 그냥 와 있는 거 아니요. 국민들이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 와 있는 겨.